안녕하세요, 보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틀리 플랭스퍼입니다. 2012년식이며 5만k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루프입니다. 20인치 휠 다이아입니다. 엔진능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메모리 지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6,825km입니다. 센터 폐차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공조기입니다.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